안녕하십니까, 부사티비의 부사입니다. 오늘 같이 보실 제품은 아카데미 과학의 지에스지 오이이입니다. 먼저 뭐 요즘에 뭐 저 휴가철인데 다들 뭐 휴가를 잘 보내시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뭐 최근에 좀 휴가를 보내다 보니까 좀 늘어진 건 사실인데 뭐 다시 또 열심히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많이 보시진 않지만 그냥 뭐 재미삼아 올리는 거니까 뭐 요런 제품도 있다, 요런 거 같이 보시고 뭐 보시고 뭐 마음에 드는 거는 뭐 따로 구하셔도 될 것 같고, 일단은 뭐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같은 취미를 가진 분들이 같이 공감을 하면서 이제 뭐 그런 재미를 위해서 올리는 거니까 뭐 다른 유튜버들 같이 뭐 정말 재미있게 뭐 찍고 이런 건 잘 못하지만 뭐 제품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. 아무튼 오늘 같이 보실 제품은 아카데미 과학의 지에스지 오이이입니다. 먼저 박스를 보면 이거 말고 원래 예전에 구입한 게 있는데 그거는 지금 어디 처박혀 있는지 찾을 수 없어 갖고 이거는 뭐 새로 구했는데 새 제품을 구했는데 박스 상태가 조금 안 좋습니다. 사진으로 봤을 때는 깨끗해서 구입했는데 보시다시피 이 박스가 좀 많이 낡았네요. 물론 요즘에도 이 제품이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. 뭐, 뭐 아쉽게도 이런 각인들이 좀 사라졌는데 요즘에는 지에스지가 아니고 지에스도 이제 라이센스가 뭐 만기가 됐는지 지에스로 나옵니다. 일단 박스를 보자면 뭐 이렇게 기존의 엠피파이브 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. 똑같이 생겼는데 이제 바디하고 이런 모습이 조금 다르고 뭐 소, 소염기 같은 경우도 좀 다르죠. <clears throat> 옆면을 보자면 뭐 여기 보면 이제 제조일이 이천십삼 년 구월입니다. 벌써 한 팔 년? 이천십삼 년이면 한 팔 년 정도 되겠죠. 팔 년 정도 된 제품입니다. 거의 초기형이라 보시면 됩니다. 뭐 이때가 처음 나왔으니까. 여기 보면, 여기 보면 원래 가격이 삼만 원입니다. 근데 판매 가격은 이만 이천오백 원인데 저는 이거를 얼마 줬는지 뭐 기억이 안 납니다. 개인, 개인한테 아니고 업자한테 샀는데 단종된 후에, 이 초기형 제품이 단종된 후에 샀기 때문에 뭐 대충 이 제품들은 뭐 인터넷 시수로 샀을 때 최저가로 사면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제 라이센스 어쩌고저쩌고 적혀있죠. 여기 보면 뭐 지에스지 라이센스라고 적혀 있습니다.
그리고 사람한테 쏘면 안 된다고 적혀 있고, 박스 아트는 이천십삼 년 버전의 박스 아트입니다. 요즘에는 이 박스 아트를 사용하지 않아요. 요거는 이제 그 당시에 박스 아트니까 지금은 이거 다 사라졌습니다. 사라지고 이제 다른 신형 박스 아트로 다 바뀌었습니다. 아무튼 초기형 제품이라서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어 가지고 그 자본에 나왔습니다. 제품을 박스를 오픈을 하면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분명히 새 제품인데 이게 원래 여기 달려 있어야 되거든요. 달려 있어야 되는데 터져 가지고 요것만 딸랑 있고, 제품은 새 제품이 맞는 것 같아요. 스티커도 그대로 붙어 있고, 제품은 새 제품이 맞는데 뭐 설명서가 안 들어있어요. 탄창만 이렇게 들어있고, 탄창만 이렇게 뭐 판매자가 장착을 했는지 뭐 살짝에 장착된 그런 상처는 있고, 그다음에 딴 건 없습니다. 이게 원래 들어있는 거거든요. 이렇게 묶여 가지고 아까 전에 요 경고 딱지 여기 여기 붙어 있거든요. 이게 터졌어요. 뭐 오래돼서 터진 것 같습니다. 설명서가 없는 게 조금 아쉬운데, 설명서야 뭐 요즘 제품을 구해서 해도 되고 뭐 굳이 필요한 게 아니니까 뭐 기본적인 뭐 노란 딱지하고 뭐 설명서가 들어있으니까 딴 건 필요 없을 것 같고, <clears throat> 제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품이 이렇게 생겼는데, 요 방아쇠 장전 손잡이가, 예, 방아쇠는 이렇게 생겼고, 요 느낌은 좋아요. 좀 무수하게 움직입니다. 장전 손잡이가 기존의 엠피파이브랑 다르게 생겼습니다. 기존의 엠피파이브는 여기가 좀 동글 반달 모양으로 해갖고 동그랗게 이렇게 생겼는데, 그렇고 이 제품의 장점은 이제 후퇴 고정이 되죠. 장전 손잡이가 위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후퇴 고정이 됩니다. 그래가 실질적으로 요 탁 치면서 하는 그런 재미도 줄 수 있죠. 근데 이제 아쉽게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탁 쳐가지고 때리면 요 안에 여기 부, 부서집니다. 이게 잘 부서져요. 절대 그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전에 완, 구입했던 제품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탁 쳤는데 여기서 딱 때리면서 여기 부러졌어요. 여기가 엄청 약한 부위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잘 깨지는 부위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나사도 이렇게 박혀 있고 엄청 약해요.
보기에도 뭐 약하게 생겼습니다. 그냥 이래 장전하는 거는 뭐 상관이 없는데 뭐 rapid fire 기능은 없습니다. 이걸 당긴 상태에서 뭐 자동 연사 시스템은 안 되고, 단지 이제 좋은 점이 요, 요런 방식. 요거는 이제 구형 게 아카데미 예전에 천구백구십 년도에 나온, 구십 년대에 나온 그 엠피 파이브 같은 경우는 요게 이렇게 후퇴에 고정이 됩니다. 그 뒤에 나온 것들이 요 각도가 이제 안 돌아가게끔 바뀌었는데, 그거랑 똑같이 이렇게 대가리가 돌아갑니다. 이렇게. 요게 상당히 큰 재미를 주죠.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소염기는 이렇게 뭐 기존에 엠십육의 그거를 좀 늘려놓은 그런 칼라 파트로 되어 있습니다. 요 안쪽에 보면 어, 이너 배럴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, 핸드가드는 그냥 뭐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도 뒤틀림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. 살짝 뒤틀림은 있는데 뭐 많이 있지는 않고, 그리고 이제 가늠쇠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가늠쇠는 살짝 중간에 좀 뾰족하게 이렇게 뭐 보이십니까? 되어 있고, 여기는 이제 아쉽게도 십자 나사로 되어 있고, 칼라 파트는 여기 핀으로 고정이 되어서 이게 빠지지 않습니다. 뭐 일부러 빼시는 분도 있겠지만 굳이 뭐 뺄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그리고 지에스지 각인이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중기형 지나가면서 이게 사라졌어요. 이게 완전히 이제 금형을 메꾸어 가지고 여기 형태만 살짝 나오는, 요즘 제품 사면 여기 형태만 살짝 보이고, 역시나 여기도 이제 지웠다가 요 지에스만 있습니다. 오둘둘 있고 G가 없어졌어요. 그래가 지에스 오둘둘입니다. 요즘의 제품하고 이제 요게 차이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뭐 총 세 가지가 되어 있는데, 딱 걸리는 느낌은 요 에스 부위하고 또 F 부위 요 두 군데만 좀 걸리고 이 부분은 걸리지 않습니다. 이게 요 F 걸릴 때만 소리가 딱 소리 나거든요. S도 살짝 딱은 소리 안 나는데 걸리는 느낌이 나요. 뭐 그렇게 쳐 있고, 뭐 S 놓는다 해도 이게 장전이 됩니다. 이거. 장전했을 때 격발이 안 돼요. 요건 움직이지만 보통 예전 제품들은 이것도 안 움직이잖아요. 근데 이건 움직여요. E에도 이게 안 됩니다. 항상 F 놔야지만 격발이 됩니다. 요거 두 개는 안전장치고 요것만 이제 격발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무슨 고리가 하나 이렇게 있네요.
고리가 하나 있고, 요게 이제 탄창 멈춥니다. 요 놈하고 요 놈인데, 요 놈은 이제 아카데미는 항상 요 부분은 몰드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몰드로 되어 있어요. 눌려지지 않습니다. 어, 눌림 방지 때문에 이렇게 실제 총이 뭐 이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가 있고, 예전 합동과학 제품들은 요거는 또 사라져 있고 요게 또 작동이 되거든요. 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카데미 예전에 엠피 파이브 전동건 같은 경우는 그 성인용 전동건 버전이 있었거든요. 그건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됩니다. 근데 안 좋은 거는 요 부위가 엄청 잘 부서졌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가 본드 바르고 뭐 그랬던 기억도 나고요. 아까 말했다시피 방아쇠 압은 무난하고 엄청 보드럽게 보들보들하게 움직입니다. 그리고 이제 상단에 레일이 있습니다. 이십 밀리미터 레일이 이래 있어 가지고 광학 장비를 탑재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가늠자는 이렇게 돌아갑니다. 입맛대로 돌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, 여기 보면 나사가 하나 있잖아요. 요거를 풀면 좌우 조절도 됩니다. 요게 이제 중간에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. 요걸 살짝 풀면 이게 좌우로 움직이게 되어 있으니까 뭐 자기 입맛대로 조절하면 될 것 같고, 반대쪽 이 녀석은 몰드입니다. 안 움직여요. 형상만이라도 이렇게 만들어 주니까 고맙네요. 예전 뭐 강남 모형이나 보면 이게 삭제가 돼 갖고 여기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그거보다는 확실히 뭐 몰드라도 있는 게 훨씬 나은 것 같고, 제조는 필리핀입니다. 그리고 육 밀리미터 비비탄을 사용하니까 육 밀리미터 각인이 이렇게 박혀 있고, 여기는 무슨 금형 틀에서는 이렇게 살짝의 흔적은 있는데 뭐 아무것도 없고, 만 십사 세 이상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중학교 이 학년생부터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견착 스톡은 이렇게 견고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어, 나사 두 개로 이제 뒤쪽하고 여기 요거하고 합쳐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 하단에 요 레버를 제끼면 이쪽으로 밀거든요. 밀면 이렇게 움직입니다. 이 단으로 움직입니다. 중간에는 뭐 걸리는 게 없어요. 어, 보시다시피 걸리는 게 없고, 요 끝부분에 하나 걸리고, 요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움직여요. 움직이면 요거를 당겨서 밀고, 예전에 엠피파이브 아카데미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메탈이었어요. 아연, 아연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오래되면 여기가 갈라졌거든요. 기름기가 빠져가지고 이게 뭐 그냥 으스러지듯이 다 박살나고 했는데, 차라리 어설픈 아연 제품보다는 이런 강화 플라스틱 같은 이런 재질로 만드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이게 가볍죠. 메탈 부품이 없습니다. 메탈 부품이라고는 여기 연결 부위, 여기 요 연결 부위 요 부품 말고는 메탈 부품이 없어요. 이게 엄청 가벼워. 이게 안에 무게추 작업을 해 주시면 뭐 좀 더 무겁겠지만 일부러 뭐 무게추 작업하기에는 좀 그렇고, 보통 무게추를 넣는 다음에 요 안쪽에다가 손잡이 여기 텅 비어 있거든요. 요 안쪽에다가 여러 가지 무게추를 넣든지 아니면 여기 핸들가드 요 안쪽, 요 안쪽에도 무게추 작업을 해주시면 묵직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탄창은 기존의 엠피파이브랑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신형 엠피파이브는 다 이런 방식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짤짤이 탄창입니다. 위에도 제끼면 이런 식으로 비비탄 넣어서 요거를 제껴서 이제 밑에까지 해서 걸립니다. 이렇게 요 끝에가 한쪽으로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. 걸리는데 이제 요거를 옆으로 제끼면 빠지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 걸어 놓고 이제 흔들어 가지고 쭉 채워 놓고 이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. 구형 탄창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안 되어 있죠. 이런 식으로 안 되어 있고 여기가 그냥 뚜껑이 이게 없습니다. 없고 그냥 여기서 니은자 부품이 비비탄 잡아주는 조건이라서 뭐 장단점은 있는데, 뭐 보통 이게 이제 피스톤 주둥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발씩 밀어넣는 방식이고, 그거는 이제 챔버 쪽으로 바로 들어가는 방식이고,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장착은 이런 식으로 스무스하게 들어갑니다. 뺄 때는 이런 식으로 빼고 정말 스무스하게 들어가요. 좀 헐거울 정도로. 뭐 탄창 움직임은 흔들었을 때 별로 움직이진 않습니다. 잡았을 때 살짝 살짝 움직이는데 뭐 이 정도는 뭐 감안해야 되고, 전체적인 디자인은 괜찮고, 그리고 이 총의 최고의 장점은 지압, 지압 가능한 그립입니다. 이게 오돌도돌하게 생겼습니다. 뭐 아무튼 촉감이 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잡았을 때 지압의 효과가 있습니다. 일명 지압 그립이라고 하죠. 아무튼 이런 데도 보면 좀 까끌까끌하게 생겼는데 무슨 사포같이 생겼습니다. 사포같이 생겼는데 여기는 좀 조금 보들보들한 재질인데 여기는 아예 이렇게 꺼끌꺼끌하게 생겼고, 여기는 지압으로 항상 손을 잡았을 때 여기저기 눌러주는 그런 느낌입니다.
다른 거는 뭐 딱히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기본, 기본적인 엠피 파이브 형태를 닮아가지고 요즘에는 엠피 파이브가 다 단종이 되어가지고 대리 만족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, 이 제품이. 그리고 이제 뭐 손재주 좋은 분들은 이거를 뽑아, 뽑으면 됩니다. 저 뽑아보고 여기다가 스톡을 한, 고정형 스톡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. 그건 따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것만 봤을 때는 구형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. 비슷하게 생겼고, 이것도 이제 긴 버전이 나오죠. 긴 버전이 이제 전동건 버전이 나오는데, 뭐 스톡을 이식해도 되고 뭐 만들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흔하, 요즘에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제품이라서 단 요 각인 차이, 지에스지 각인이 있냐 없냐에 차, 따라 이제 이게 구형인지 신형인지, 뭐 이왕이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겠죠. 있는 게 낫고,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고 뭐 쉽게 만날 수 있다는 점. 어, 탄피 배출구는 뭐 이렇게 막혀 있는데 형태는 있고, 어떤 분들 보니까 이것만 따로 오려 가지고 내부 피스톤이 움직이는 걸 보여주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손재주 좋은 분들은 여기 잘라내면 됩니다. 이렇게 잘라내면 되고, 나머지는 뭐 딴 거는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네요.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역시나 장전 손잡이가 이렇게 걸린다는 거, 이게 상당히 재밌는 것 같고, 이 상태에서도 격발이 됩니다. 이게 또 희한하게 또 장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풀지도 않았는데 뒤를 당긴 상태인데도 당기면 격발이 돼요. 별 신기한 제품입니다. 이게 보통 보면 이 앞에 가야지만 격발이 되거든요. 근데 소리가 달라요. 여기서 놓으면 팅 이렇게 하던데 뒤에서 놓으면 빡 끓입니다. 좀 달라요. 웬만하면 뒤에서는 격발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파 뭐 당기는 느낌도 좀 다르고 팅 좀 웃기, 웃기는 소리가 나네요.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움직이죠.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요놈이 움직여서 뒤로 한 번씩 밀어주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지에스지 오이이 기관 단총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뭐 특별히 뭐 강조할 만한 부위는 없는 것 같고, 디자인은 엠피 파이브 대용으로 사용하기 괜찮다, 뭐 그 정도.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